스텔라이브가 일본 기업인 브레이브 그룹에 인수합병 되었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DC에서 가장 먼저 접하고 이후 사실 확인을 위해서 공지 및 다른 인방 관련 커뮤니티들도 싹 훑어보는 절차를 밟았는데, 처음 인수합병 얘기를 들었을 때는 설마 사장 바뀌고 스텔라이브의 방향성에도 큰 변화가 생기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이 들었지만 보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로 생각이 바뀌게 되었더랬죠. 일단 저도 그렇고 많은 팬분들이 염려하는 부분은 스텔라이브의 정체성 및 방향성의 변화가 생기느냐인데, 작년 2월 브레이브 그룹 대표이사님의 인터뷰를 보면 우리 회사는 모회사보다 자회사 쪽 권한이 강하기 때문에 자회사는 사업에 집중하고 본체는 후방 지원을 하고 있는 구조다. 그렇게 본체가 위라고 하는 것보다 본체가 아래에서 자회사를 지지하는 구조의 조직이라고 할 수 있다 라 인터뷰하시기도 했고, 강재님께서 오늘 올리셨던 공지에도 브레이브 그룹으로부터 경영권을 보장받았고 방향성과 고유한 문화는 바뀌지 않는다 라고 거듭 강조하셨기에 정체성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음식점으로 간단하게 비유하자면 브레이브 그룹은 백화점이고 스텔라이브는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푸드코트 같은 느낌인데 물론 그것보다는 훨씬 긴밀한 관계이긴 합니다만, 아무튼 방향성 관련한 부분은 이쯤 하고 이제 브레이브 그룹과의 인수합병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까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우선 3D 컨텐츠를 보다 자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작년 5월에 브레이브 그룹과 스텔이 MOU를 맺은 것도 3D 관련해서 기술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서였는데, 이제는 아예 한솥밥을 먹기도 하고 브레이브 그룹 코리아의 채용 공고를 보면 한국 스튜디오도 짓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에 향후 미추나 넷마블 소속의 프리즈 V 분들처럼 다양한 고퀄리티 3D 콘텐츠를 짧은 주기로 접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기존의 내수 몰빵이었던 구조도 조금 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전부터 스텔 분들이 열심히 일본어를 공부해왔다는 점, 그룹에 일본어 및 영어에 능숙한 멤버들이 있다는 점, 브이스포 소속의 버튜버와 친분 있는 버튜버가 있다는 점 등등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스텔의 해외 진출 가능성이 올라가고 있던 와중 일본 기업인 브레이브 그룹과의 인수합병, 잘만 하면 해외의 버튜버 파이도 조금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공지에도 나와있듯 스텔의 감성을 이해해주고 또 수준 높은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기업을 만났기에 기존에 아쉬웠던 부분들은 어느 정도 보완이 되고 기존에 갖고 있던 강점들은 더더욱 강화되는 그런 시너지가 나기를 기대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